지금 이 순간 밤이 무섭다고 느끼는 분이 계시다면 제 목소리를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불이 꺼지고 고요가 내려앉는 그때 몸은 분명 피곤한데 눈꺼풀은 닫히지 않고 생각은 거친 파도처럼 밀려오는 밤. 약을 더 올릴까? 내일도 흐릿한 머리로 버틸까? 아니면 오늘부터 다른 길을 걸어볼까? 갈림길에 서 계신 분들을 위해 저는 이 한 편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40년 차 노인의학 전문의 박서현입니다. 오늘 수면제를 늘리지 않고도 스스로 잠의 스위치를 다시 켤 수 있게 돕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드리겠습니다. 첫 서랍에는 근육을 풀고, 둘째 서랍에는 뇌를 가라앉히고, 마지막 서랍에는 멜라토닌을 조용히 밀어 올리는 음식과 루틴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반전이 기다립니다. 그 한 모금이 왜 밤을 끝까지 붙들어 주는지 직접 확인하실 겁니다. 우리가 잠으로 들어가는 결정적 신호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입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깊어질수록 뇌의 솔방울샘은 멜라토닌을 보내 지금은 밤이라는 언어를 몸에 가르치죠. 그러나 60세를 넘기면 이 언어의 음량이 줄어듭니다. 낮에 쐰 햇빛이 부족하거나 저녁에 화면 노출이 길거나 만성 통증과 불안, 위산 역류 같은 불편이 겹칠수록 신호는 더 흐릿해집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눕자마자 잠이 들지 않고 겨우 잠들어도 새벽에 자주 깨고 아침에는 머리가 무겁습니다. 다행히 이 회로는 다시 배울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을 바로 보충하는 길도 있지만 오늘은 몸이 스스로 잠을 기억하도록 돕는 루틴과 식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몸을 먼저 풀고 뇌의 브레이크를 부드럽게 밟고 마지막에 멜라토닌의 씨앗을 심는 순서. 이 순서를 같은 시간에 반복하면 몸은 리듬을 학습합니다. 그리고 리듬이 학습되면 잠은 다시 우리 쪽으로 걸어옵니다. 첫 장면은 아주 작게 시작합니다. 따뜻한 빛으로 조명을 낮추고 주방의 불도 살짝 줄이고 소화가 편한 저녁을 준비합니다. 닭가슴살 손바닥 한 장은 과하지 않게 배를 안정시키고 위를 거슬리지 않는 단백질로 몸을 달래줍니다. 여기에는 트립토판이 풍부해 밤의 호르몬 회로에 들어갈 연료를 조용히 제공해 줍니다. 기름에 튀기지 말고 굽거나 찌는 방법이 좋습니다. 만약 저녁 시간이 7시를 지난다면 양을 조금 더 줄이고 샐러드와 곁들여 부담을 낮추세요. 노년기의 위장은 예민합니다.
적당히가 잘 이 전제입니다. 둘째 장면은 근육의 매듭을 하나씩 푸는 일입니다. 어깨가 뻣뻣하고 종아리가 돌처럼 굳어 있으면 뇌는 휴식 대신 긴장을 선택합니다. 취침 1시간 전 아몬드 8, 1 이하를 천천히 씹어 드세요. 서두르지 말고 고소한 기름이 혀에서 풀리도록 시간을 주세요. 아몬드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 흥분을 가라앉히는 데 중요한 광물질로 노년 불면에서 수면의 질과 효율을 끌어올린 임상 근거가 보고되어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에서 마그네슘 보충기 불면 증상을 유의하게 개선한 이중맹검 무작위 대조 시험이 있습니다. 물론 보충제 대신 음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안전하고 지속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왜 아몬드인가요? 라는 질문엔 이렇게 답할 수 있죠. 적당량의 아몬드는 위에 부담을 크게 주지 않으면서 마그네슘과 소량의 트립토판을 함께 담아 몸을 수면 모드로 전환시키는 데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장면은 뇌의 과열을 식히는 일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계획과 걱정, 미처 끝내지 못한 메모들이 밤이 되면 스스로 증폭되죠. 이때 필요한 건 차가운 얼음물이 아니라 신경막을 부드럽게 가꾸는 지방, 즉 오메가3입니다. 연어는 이 역할을 훌륭히 해냅니다. 일주일에 3번 손바닥 크기만큼을 구워 드세요. 기름에 지지 말고 소금과 후추만 살짝. 연어에는 비타민 D도 풍부해 낮과 밤의 리듬을 다시 묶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신선한 생선을 구하기 어렵다면 냉동 연어나 통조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한 번의 화려한 식탁보다 세 번의 작은 실천이 뇌를 더 빠르게 진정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많은 분들이 과일이 과연 잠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과학은 이름에 속지 않습니다. 타트체리, 특히 몽모랑시 품종에는 자연 상태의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고 실제로 건강한 성인에서 타트체리 농축액 섭취 후 소변 멜라토닌 농도가 상승하고 수면 시간과 질이 개선된 연구가 있습니다. 그 결과는 과장된 광고 문구가 아니라 연구 설계와 측정을 거친 데이터였습니다. 과일이라 약보다 약할 것이라는 선입견을 내려놓을 만한 근거였죠.
취침 60분 90분 전에 타트 체리 스무디 한 잔 혹은 따뜻한 타트 체리 워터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은 꿀을 빼고 스테비아 같은 대체감을 사용하세요. 중요한 건 타이밍과 반복입니다. 같은 시간에 같은 양을 최소 7일. 몸은 리듬을 먹고 자랍니다. 진료실의 이야기를 세 분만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성북구에 사는 67세 김미정님은 잠자리에 누우면 90분을 뒤척이고 새벽엔 꼭 두 번 깬다는 호소로 오셨습니다. 저는 세 가지를 권했습니다. 저녁 6시 이전 닭가슴살 손바닥 한 장, 취침 1시간 전 아몬드 10알을 천천히, 그리고 타트 체리 레시피 중 하나를 밤마다 같은 시간에. 김미정님은 메모장에 밤 9시 10분, 아몬드 9시 30분, 체리라고 적어 냉장고에 붙였습니다. 일주일 뒤 잠드는 시간이 절반으로 줄었고 새벽에 깨도 다시 잠들 수 있었다는 메시지를 보내셨습니다. 두 번째는 부산 동래구의 73세 강말수님입니다. 몸이 돌덩이 같아 이불 속에서도 어깨가 아프다는 표현이 첫마디였죠. 이분은 아몬드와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첫 주에 30분 단축을 경험했고 둘째 주부터 타트 체리를 더해 한밤에 긴장감이 풀리는 걸 처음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은 제주 구좌읍의 78세 박순옥 님입니다. 15년간 수면제를 드셨고 약도 이젠 안 듣는다는 좌절로 찾아오셨습니다. 박순옥님은 취침 90분 전 따뜻한 체리 워터를 선택했고 사흘째 되는 날 연속 6시간 일하는 본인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모두에게 같은 속도로 변화가 오진 않습니다. 그러나 공통점은 분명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양, 같은 순서를 반복하자 몸이 밤을 다시 기억하기 시작했다는 것. 그리고 그 시작점에는 언제나 과하지 않게, 그러나 매일이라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왜 이런 변화가 가능한지 조금 더 깊이 짚어보겠습니다. 음식의 트립토판은 혈뇌장벽을 건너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의 전구체가 됩니다. 그러나 트립토판만 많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인슐린, 다른 아미노산과의 경쟁, 섭취 시각, 위장의 상태가 모두 변수입니다. 그래서 저녁 늦게 과식을 피하고 소화가 편한 단백질과 적당량의 지방, 약간의 복합 탄수화물을 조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몬드의 마그네슘은 근육을 풀어주고 신경의 흥분성을 낮추어 다음 단계 신호가 더 잘 들리게 돕습니다. 실제로 노인 불면 환자에서 마그네슘 500mg을 8주간 투여했더니 불면 중증도 지표와 수면 효율이 개선된 이중맹검 무작위 대조 시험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 근거는 마그네슘이 만병통치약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노년의 수면에서 근육과 신경을 먼저 안정시키는 전략이 이론뿐 아니라 데이터로도 뒷받침된다는 뜻입니다. 타트 체리는 어떨까요? 과일 하나로 잠이 달라진다는 문장은 의사인 제게도 조심스럽습니다. 그렇지만 건강한 성인에서 타트체리 농축액이 소변 멜라토닌을 높이고 총 수면 시간과 효율을 개선한 연구, 그리고 노년층 불면에서 타트체리 음료가 겸손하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보였다는 파일럿 연구들이 누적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결과들을 약을 대체하라는 권유가 아니라 생활 습관의 한 축으로 더하라는 제안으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임상에서 그 겸손하지만 확실한 변화를 환자분들의 얼굴로 확인해 왔습니다. 실행법을 한 호흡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녁은 2시간 앞당겨 가볍게 소화가 편한 단백질을 중심으로 합니다. 닭가슴살은 손바닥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취침 90분 전부터는 화면을 덮고 조명을 낮춥니다. 그 시각에 아몬드 890분 전 타트 체리 레시피 중 하나를 선택해 한 컵을 마십니다. 물은 잠들기 직전이 아니라 그보다 앞서 충분히, 화장실 때문에 깨지 않도록요. 침대는 졸릴 때만 가고 깼을 땐 초조 대신 절차를 선택합니다. 일어날 계획을 미리 종이에 적어두면 새벽의 불안이 줄어듭니다. 낮에는 햇빛을 15분만이라도 반드시 쬐세요. 낮의 빛은 밤에 멜라토닌을 위한 비밀번호입니다. 만성 통증이나 위산 역류가 있다면 그 관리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같은 시간에 같은 순서를 최소 7일. 이 루틴은 오늘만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일주일의 데이터를 몸에 쌓은 다음 그 다음을 결정하세요. 안전도 잊지 맙시다. 당뇨가 있으신 분은 꿀을 빼고 타트체리의 탄수화물 양을 하루 섭취량에 반영하세요. 와파린 등 항응고제나 특정 항우울제, 수면제 용량을 조절 중이라면 담당 진료진과 상의하세요.
영양제와 식품이 천연이라는 이유로 상호작용에서 자유로운 건 아닙니다. 밤에 위산 역류가 잦은 분은 잠들기 3시간 전 이후엔 과일과 수분을 줄이는 편이 안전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의심되면 음식보다 선행해야 할 진단과 치료가 있습니다. 좋은 잠은 한 가지 비법이 아니라 여러 작은 습관을 한 방향으로 모을 때 생깁니다. 이제 밤이 달라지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서울의 김미정님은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20일 내 아몬드 261 30, 체리 22풍 조명 끄기. 처음 사흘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넷째 날 잠드는 시간이 20분 줄었습니다. 일주일째 되는 밤 새벽에 한 번 깨고도 다시 잠들었습니다. 부산의 강말수님은 몸이 풀리는 느낌을 두 번째 밤에 발견했고 다섯째 밤에 생각의 속도가 느려지는 순간을 잡았습니다. 제주 박순옥님은 사흘째 연속 6시간을 열흘째 아침에 눈이 밝다는 기분을 기록했습니다. 세 분 모두 완벽이 아니라 진전을 기록했습니다. 그 진전은 겸손했지만 삶을 바꾸는 방향으로 일정했습니다. 당신의 밤도 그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7일만 같은 시간에 같은 순서로 시도해 보세요. 닭가슴살 손바닥 한 장, 아몬드 8, 2알, 타트 체리 한 컵, 그리고 조명과 화면, 낮의 햇빛, 규칙적인 기상. 일주일 후 잠드는 시간과 중간 각성 횟수, 아침에 머리 맑음 정도를 점수로 적어보세요. 숫자는 잊지 않습니다. 숫자에 남은 변화는 다음 주를 이어갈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마그네슘과 타트 체리에 관한 의학 연구들이 당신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 움직이는지를 직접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한 연구는 노년 불면 환자에서 마그네슘 500mg 8주 만에 수면 효율과 중증도를 개선했다고 보고했고, 다른 연구는 타트 체리 농축액이 건강한 성인의 멜라토닌 표지자와 총 수면 시간을 유의하게 올렸다고 보고했습니다. 생활 습관의 변화가 이런 근거와 만나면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이 채널에서 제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시간은 여러분의 밤이 바뀌었다고 알려오는 순간입니다.
어젯밤 40분 만에 잠들었어요. 새벽에 깼지만 다시 잠들었어요. 아침에 눈이 가벼워요. 이런 문장들이 쌓일수록 누군가는 오늘 밤을 견딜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후 오늘 밤 실행할 한 가지를 댓글에 적어 주세요. 나는 21 모반옥 아몬드, 21 50 체리 워터, 22 삼복 조명 off를 하겠다. 내일 아침 잠드는 데 걸린 시간과 깼던 횟수, 아침의 기분을 다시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기록이 낯선 누군가의 밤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알고리즘을 위한 버튼 같지만 제게는 어르신들의 새벽 4시를 8시로 옮기는 데 쓰이는 에너지입니다. 이 채널이 계속해서 검증된 근거와 현실적인 루틴을 꾸준히 전할 수 있도록 가볍게 손을 얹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나는 이제 잠을 포기했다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의 루틴을 부드럽게 권해 주세요. 일주일만 같은 시간에 같은 순서로. 우리는 혼자보다 함께 할 때 더 잘 바뀝니다. 오늘 밤 주방의 불을 낮추고 컵 하나의 작은 의식을 준비해 보세요. 당신의 밤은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어제보다 한 걸음 나아지면 충분합니다. 저는 박서현입니다. 내일 아침 더 맑은 눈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